안녕하세요. 오늘 3월 3일 오늘의 비트코인 시황 시작합니다. 오늘 비트코인에서는 오전에 실버게이트 사태로 촉발된 하락이라고 할 수 있는데, 기존의 지지 테스트 여지를 계속 같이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대한 구간 끝까지 지금 조정이 나온 상태고요. 오늘의 타이틀은 1시간 비트코인 원화 차트 기준에서는 1시간 차트 구간 끝값 2956만 5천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달러 차트에서는 구간 끝 부분까지 확 밀어버렸는데 원화 차트에서는 아직 구간 끝값에 대한 터치가 진행이 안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2956만 5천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현재 지속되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얘기 드리고 있고요. 이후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 종가 확보 이후에는 종가가 깨지든 종가를 확보하든 어쨌든 되돌림 움직임이 좀 나올 것 같다. 이 경우 1시간 차트 3037만 1000원에 대한 되돌림 움직임 종가로 위로 올랐는지 여부를 우선적으로 좀 살펴야 된다. 근데 이런 움직임이 회복에 실패를 하게 되면은 저점 테스트가 다시 추가로 이어질 수 있고요. 이 경우 2956만 5천원에 대한 지지 여부를 다시 한번 체크하지만 여기가 깨지면은 2800 구간 1시간 차트 구간 이탈 체크 포인트인 2882만 7천원, 그리고 일봉 차트 지지 저항값인 2878만 1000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로 이어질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다. 왜냐하면 지금 시간 차트의 조정에서 일봉 차트의 조정으로 넘어갈 수 있는 딱 경계선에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체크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달러 차트에서는 1시간 차트 조정 끝 구간에 지금 와 있는 걸로 같다. 1시간 차트 22,313달러가 여기가 1시간 차트 구간 이탈 체크 포인트고요. 여기에 대한 종가가 깨지고 지금 여기에 대한 종가 회복 움직임이 나오고 뭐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에 구간 끝값이었던 22,878.5달러로 추가 상승 회복 움직임이 이어지는지 여부를 살펴야 됩니다. 이 움직임이 실패를 한다면 다시 재차 22,313달러에 대한 지지 테스트로 이어지고요. 여기가 깨진다면 일봉 차트 21,482.5달러, 이거는 일봉 차트 중요 지지 저항값입니다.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로 이어질 수 있고요. 이 구간 값은 지난 조정, 깊은 조정 나왔을 때 반등이 나왔던 구간과도 겹칩니다. 좀 자세한 내용은 차트를 보면서 얘기 드릴게요. 역시 달러 시황도 비트코인 차트, 달러 차트 시황도 아이엠머니 홈페이지에 주요 시장 동향에 가시면 이렇게 내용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 내용 작성할 당시에 제 의견이나 이런 부분들도 같이 표시를 해놨으니까 내용을 한번 꾸준히 살펴보시고요. 이 내용을 보시고 다른 매매에 도움을 받으시면은 조금 더 편안하게 리스크를 작게 움직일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여기 현재 보면은 현재 구간 반등 시 하고 추가 하락 여부에 대한 시나리오를 적어 놨으니까 매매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차트를 보면서 얘기를 드릴게요. 차트는 원화 차트부터 먼저 체크합니다. 네, 비트코인 원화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네, 현재의 움직임은 어제 200MA의 저항 그리고 중요 지지 저항값에 대한 재차 돌파에 실패했고요. 여기 중요 지지 저항값 3,093만 6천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지속적으로 깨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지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3,057만원과 3,036만 2천원, 3,025만 8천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 여부를 살폈는데 여기가 깨진다면은 2,956만 5천원에 올 수 있겠다라고 체크를 했는데 여기를 바로 깨버렸어요. 되돌림 없이 그냥 바로 깨버렸어요. 급락이 나왔고 이 경우에는 역시 똑같이 급등의 개연성으로 살핍니다. 없기 때문에 되돌림 없이 진행된 그거는 저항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 저항의 첫 번째는 돌파, 두 번째는 거기가 첫 번째 저항을 맞을 이유가 있다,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를 계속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움직임은 2956만 5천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 여기가 1시간 차트 구간 끝입니다. 그리고 2888만 7천원은 구간 이탈, 여기를 이탈해버리면 여기 구간의 움직임에서 완전히 내려와 버린다. 그러면은 일봉 차트 지지 테스트로 이어지죠. 사실상 여기가 깨지면은 일봉 차트 지지 테스트로 이어지는 걸로 봅니다. 네, 현재는 그 위에서 지금 현재 지지를 유지 중인 상태입니다. 비트코인 원화 차트에서는 그런 움직임입니다. 현재는 2956만 5천원 터치를 못했기 때문에 지지 테스트가 됐다라고 할 수 없습니다. 네, 거기를 어쨌든 캔들이 그 값을 터치를 하든지 그 값 밑으로 내려갔다가 종가로 올리는 경우에 지지 테스트를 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현재는 지지 테스트를 완료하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에서 일단 되돌림 움직임이 나온다면은 위에 앉는지 여부를 우선적으로 살펴야 되겠죠. 여기에 움직임 여부를 지속적으로 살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현재는 2956만 5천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진행 중이다. 진행 중인 걸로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여기를 지지 테스트를 하고 재차 상승이 나올 수가 있든지 추가 움직임이 이어질 수가 있겠죠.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 상태니까 어떤 움직임이 펼쳐질지가 오늘 오후의 움직임에 달러 인덱스의 움직임과 같이 살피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달러 인덱스에 대한 영상을 보시면 달러 인덱스에서는 지금 지지를 못 받으면 하락 추세선 아래로 다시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이어질 수 있고요. 이 경우에는 비트코인에서의 상승으로 이어질 견성을 살핍니다. 그리고 만약 추가 상승으로 이어진다면 달러 인덱스에서 지지 테스트 없이 그럴 경우에는 2956만 5천원과 2888만 7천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추가로 나올 수 있고요. 이 구간 뒤에 본격적인 되돌림 움직임으로 전환될 개연성을 살펴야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달러 인덱스의 움직임, 지지를 받는지 혹은 지지가 깨진 상태에서 올리는지 혹은 지지 받지 못하고 추가 하락으로 이어지는지를 좀 이어서 같이 살피셔야 돼요. 역시 여기 구간 끝에 대한 지지가 확정이 되면, 구간 끝에 대한 지지가 확정이 되면, 지지가 확정된다는 건 여기에 음봉으로 지지가 받는 걸 의미합니다. 음봉 지지를 받는 걸 얘기 드려요. 이 경우에는 상단 변곡점까지는 구간이 열린다는 거예요. 열린다는 거지 확정적으로 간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걸 확정적으로 볼 수 있는 구간은 여기 중요 지지 장갑 위에 앉았을 때 얘기예요. 그러면은 2956만 5천원의 종가 지지가 이루어지면 3093만 6천원과 3140만 원 위에 위로 양봉 종가가 회복하고 음봉 지지를 받는지 여부를 살펴야 되고요. 그 과정이 완료됐을 경우에 상단 변곡점 공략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살필 수 있습니다. 현재는 움직임이 아침에 3110만 9천원, 아침 9시 종가가 3110만 9천원입니다. 이게 참 이런 경우에 참 헷갈리는 부분이 있죠. 여기까지는 오늘 아침 9시 전까지는 상단 변곡점 종가 지지를 했어요. 상단 변곡점 종가 지지를 했다는 의미는 추가 상승의 관점으로 본다라고 계속 얘기 드리고 있어요. 그러고 나서 시간 차트에서 급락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내일 아침 뭐 상승의 관점에서 본다, 빠른 상승의 관점에서 본다면 내일 아침 9시 종가에 3083만 원 위에 올라가 있으면 여기는 그냥 꼬리로 찌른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희망회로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비트코인 원화 차트에서는 내일 아침 9시 일봉 종가 전에 3083만 원 위로 올라와 있으면 베스트 조정 시간 차트의 조정도 끝내고 일봉 차트의 지지라인도 유지하는 모습으로 확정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지금 구간에서의 조정이 마무리되는 수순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요. 여기서 추가 하락이 나오는지 아닌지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달러 인덱스의 영상하고 같이 살펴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비트코인 원화 차트를 정리를 하면요. 현재 움직임은 중요 지지 저항값, 중요 지지 저항값에 대한 여기를 먼저 보게 되겠죠. 중요 지지 저항값에 먼저 지지가 깨진 뒤에 오늘 일봉 차트 마감은, 아침 마감은 상단 변곡점 3083만원 위에서 여전히 종가를 유지한 상태였고요. 이후 추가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후 추가 하락이 나왔고요. 현재는 1시간 차트 구간 끝값 2956만 5천원 위에 있는 상태고요. 여기에 대한 뭐 터치나 좀 캔들이 내려갔다 올라온 게 아니기 때문에 지지 테스트를 한 건 아닌 걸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를 확정적으로 찌르고 올라오면은 가장 좋겠죠. 여기서 지지 받고 올라가는 모습이면 상단 변곡점까지는 열어두고 볼 수 있는 여지가 생겨버리니까요. 그러면은 중요 지지 저항값 3093만 6천원과 3140만원에 대한 회복 움직임이 이어서 나올 개연성이 좀 높아지는 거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내일 아침 9시에 일봉 차트 종가가 3083만원 위에서 다시 회복하는 움직임이 이어지는지를 살펴야 되겠죠. 하지만 먼저 지금 현재 시점에서의 1시간 차트에서는 3037만원, 37만 1000원 위로 올라오는지 여부를 우선적으로 체크해야 됩니다. 여기가 실패하면 역시 여기에 지지 테스트와 여기에 지지 테스트가 그냥 이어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움직임을 이 값들을 가지고 1시간 차트 종가 값을 가지고 회복하는지, 회복을 여기에 3031만 37만 1000원에 대한 종가 회복이 나오면 역시 조정이 나옵니다. 그 바로 올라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저기를 확보하고 나면 추가 상승의 가능성을 보기 때문에 상승분의 절반 정도의 지지를 받는지 여부만 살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 부분으로 이해하시고 살피시면 됩니다. 비트코인 원화 차트에 대한 의견은 여기까지고요. 비트코인 달러 차트 부분을 살피겠습니다. 비트코인 달러 차트에서의 움직임만 또 보면요. 어제 움직임에서는 여전히 여기는 공략을 못했죠. 중요 지지 저항값 24,037달러는 아예 공략을 앞에서 하고 나서 하방 이탈하고 난 뒤에는 못했어요. 여기 구간의 구간 끝값에 대한 부분은 종가 확보를 여러 차례 하고 나서도 두들기고 나서도 여기는 못 간 상태입니다. 못 간 상태예요. 그래서 추가 상승이 이어지는지 여부를 중요시하게 봐야 되겠죠. 여전히 하지만 일봉 차트에서는 오늘 아침 똑같아요. 원화 차트에서와 같은 관점입니다. 22,989.5달러의 지지를 받은 상태에서 그 위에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 오늘 아침 오전에 급락이 나왔습니다. 급락이 나온 이 움직임이 내일 아침 9시에 종가 확인 때 22,989.5달러 위에 올라앉는지 여부도 중요하게 봐야 되겠죠. 일봉 차트에서 저 위에 다시 간다는 거는 지지 테스트가 깨진 게 아닌 거예요. 지지를 유지한 상태로 보는 거기 때문에 일봉 차트에서는 지지 유지라는 관점에서 보는 거고요. 시간 차트에서도 여기 지금 구간 이탈 22,313달러에 대한 부분들로 지지 테스트가 이어졌다가 지금 밟고 위로 올라오는 부분들 22,878.5달러 네, 여기에 회복 여부를 살피고요. 23,000달러 위로 올라오는지를 중요하게 관찰하셔야 됩니다. 그 부분들에서 이 움직임이 이어지면 이때 깨졌던 23,135달러와 23,310달러를 먼저 밟으려고 하겠죠. 여기에 대한 부분들이 확정되고 나면 여기 구간 끝에 대한 움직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가 한 방에 깨졌기 때문에 역시 또 한 방에 돌파도 가능하다. 아무것도 없으니까 가능하다. 하지만 저기에 첫 번째 저항이 잡히면 두들기는 모습이 나올 수 있다. 이런 관점에서 이후의 움직임을 살펴보면 될 것 같고요. 지지라는 관점에서는 현재 시점에서는 22,313달러가 깨지면 안 되겠죠. 종가가 깨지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추가 상승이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그리고 이 움직임이 22,878.5달러 위로 올라와서 여기에 1시간 차트 종가 지지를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24,030달러와 22,447달러에 대한 회복 움직임으로 이어질 수 있는 마지노선 같은 거고요. 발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22,878달러는 뭐다? 1시간 차트 상단 변곡점 25,546달러를 향한 마지노선 같은 거예요. 지금 마지노선을 깨고 내려온 거기 때문에 거기로 다시 회복하는 움직임이 확정적으로 나오고 양봉 종가입니다. 1시간 차트. 그리고 음봉의 종가로 저 값을 지지하는지를 봐야 된다. 여기까지가 비트코인 달러 차트의 단기 의견이고요. 정리를 하면요. 현재 1시간 차트 비트코인 달러 차트에서는 1시간 차트 조정의 끝 구간까지 지금 와 있는 상태입니다. 구간 이탈 체크포인트까지 온 상태예요. 여기에서의 움직임이 요 22,313달러 여기 회복, 그리고 구간 끝값 22,878.85달러 여기로의 되돌림 회복 움직임이 나오는지를 관찰해야 되는 시점인 것 같다. 여기에서는 양봉 종가로 회복을 하고 음봉 종가로 지지를 해야 되는지 여부를 계속 지속적으로 살펴야 됩니다. 근데 여기에 대한 회복이 실패를 하면 2월 10일, 13일에 이루어졌던 지지 테스트가 일봉 차트 중요 지지 장값 21,482달러에 대한 지지 테스트였거든요. 일봉 차트로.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봉 차트 지지 테스트로의 이어진 과정 이렇게 또 같이 살펴볼 수 있습니다. 현재의 22,313달러에 대한 1시간 차트 구간 이탈 체크포인트 값은 일봉 차트 중요 지지 저항값 22,303달러하고 겹칩니다. 여기 22,303달러와 21,482.5달러의 일봉 차트 종가 지지 유지는 상단 변곡점까지 열어둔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추세가 꺾였다 이런 부분들로 접근하진 않습니다. 여전히 상승 추세가 유지되는 구간 안에서 상단을 추가로 상승할 수 있는 그 상단에서 좀 밀렸어요. 일봉 차트로 보면은. 그래서 여기를 빠르게 회복하는 움직임으로 이어지는지 여부를 살핍니다. 여기까지 비트코인 원화 달러 차트에 대한 의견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